대박! 우와! 진짜 우와!
야, 저 아까 저희가 올라왔을 때 그 여러분의 눈빛이 아니네요.
네. 그러니까요.
<laughs> 굉장히 서운하네.
네. 저희가 올라왔을 때는 누가 뭔데 좀 내려가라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, 진짜.
네, 빨리 가길 바란 간절한 눈빛이었는데 이제는 또 그 눈빛이 와서 우리 보고 빨리 내려가라고.
네.
<laughs> 왜 안 가나 했는데
소다 씨 진짜 이쁘죠, 그죠? 소다 씨가 오늘 이 스케줄을 위해서 모든 전면지 스케줄을 취소하고 오늘 하루를 통으로 비웠다고 합니다. 박수 한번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원래 이렇게 DJ 하시는 분들께서 얼마나 또 공연이 많으시겠습니까, 그죠? 근데 오늘 컬러 레이스를 위해서 6개월 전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로 약속을 하셨다고 합니다. 이쁘죠, 그죠? 네. 대한민국 최고의 DJ는 누구라고요? DJ SODA. 다 들리시죠? 지금 우리 다 들리시죠?
<laughs> 지금 기분 좋으셨어요. 네.
<laughs> 빠빠빠빠빠빠빠빠.
그만하세요.
네.
저희 때는 데미소다가 최고였는데.
와, 소름입니다, 진짜. <laughs> 와.
왜 우리 때 데미소다가 최고였어?
혹시 리코더 없습니까?
지금은 DJ 소다.
리코더로 빵. 와, 데미소다 괜찮은데요?
<laughs> 데미소다.
데미소다.
아, 예전에 그랬는데 지금은 DJ 소다였겠지.
네. 와, 데미소다.
1997년도에 데미소다가 최고였어.
데미소다 옛날에 그거 아니에요? 그 달팽이 음료수?
<laughs> 뭐가 지나갔냐?
쪼개는 달팽이 음료수?
뭐 이거 알면은 30대인데. 달팽이 지나가면서 뭐가 지나갔냐? 그 광고 모르세요?
모르시죠? 아시는 분 손 들어보실까요?
야. <laughs>
자랑입니다. 네. 다 같이 우리 늙어가는 겁니다, 이제 우리는.
네, 데미소다라고 있었어요.
와, 네. 자, 준비됐다면 우리 DJ SODA 씨의 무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빠빠빠.